Dreams without goals are just dreams, and ultimately they fuel disappointment.
Come on. Come on. Exactly.
On the road to achieving your dreams, you must apply <laughs> discipline, but more importantly, consistency, because without commitment, you'll never start, but without consistency, you'll never finish.
Discipline, come on. Consistency. You'll never finish.
There's very little in life that's worth achieving that isn't hard. Those things that are hard are hard because most people can't do it. That's why we say they're hard.
You asked me if an ordinary person, by studying hard, would get to be able to imagine these things like I imagine. Of course, I was an ordinary person who studied hard. There's no miracle people.
There is no excuse for not trying. If you get a bad grade, that doesn't mean you're stupid. It just means you need to spend more time studying. No one's born being good at all things. You become good at things through hard work.
Whatever you want to do, believe it, believe it, believe it, even if you don't believe. Play the game of belief. Act as if you believe. That is power. That is sheer power.
안녕하세요. 스노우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평소에 업로드하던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준비한 클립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아, 저는 권율입니다. 아, 여러분을 아, 만나게 돼서 너무 아, 반갑습니다. 저는 아, 미국에서 태어나서 그 어려운 말을 한국말로 잘 아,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말을 할 적에 아, 조금 어린 아이 같아요. 아, 앞으로 어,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어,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오늘은 편하게 그, 어, 영어로 하겠, 아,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땀 납니다. <laughs> Good evening. Um, my name is Kwon Yul, and it's an honor for me to be here with you tonight. And I want to thank all of you for giving me the opportunity to tell you a little bit about myself and why I've come to Korea.
The winner of Survivor Cook Islands.
이분은 이천육 년 방영된 미국 리얼리티쇼 서바이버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하신 한국계 미국인 권율 씨인데요. 스탠포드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예일 로스쿨을 졸업한 뒤 구글, 페이스북, 맥킨지 등에서 커리어를 쌓은 그야말로 스펙 끝판왕이라는 타이틀이 어울리는 그런 분입니다. 제가 문득 권율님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이분이 변호사 출신이다 보니까 말을 너무 잘하셔서 이분 인터뷰하는 걸 듣다 보면 정말 빠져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처럼 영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영어 공부를 제가 열심히 했는데 어, 이게 하면 할수록 더 어렵고 벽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좌절감에 빠질 때도 많았거든요. 근데 그러던 찰나에 유튜브의 알고리즘으로 제가 권율님이 한국어 하시는 걸 처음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똑똑하고 훌륭한 커리어를 쌓으신 분도 한국어를 할 때 땀을 뻘뻘 흘리는 그런 모습을 보고는 뭐랄까요? 좀 위안을 얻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외국어가 진짜 어려운 게 맞구나, 어, 나만 이렇게 좌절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며 이렇게 영어 공부와 관련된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영어 학습법에 대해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어 공부를 계속하고 있지만 저처럼 실력이 정체된 느낌이 든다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바로 paraphrasing입니다. 아시다시피 paraphrasing은 원래 문장의 의미를 유지하되 이걸 다른 단어나 표현으로 바꾸는 걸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볼게요. 어떤 날에는 열 시간 넘게 일하는 적도 있다. 이걸 영어로 하면 Some days I work more than ten hours 라고 해도 되지만 이 문장을 좀 더 원어민스럽게 paraphrasing 한다면 On certain days I put in ten hours or more 라고 한다든지 At times I end up working longer than ten hours 등과 같이 나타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어나 표현을 바꿔가며 paraphrasing하는 연습을 하면 영어 실력 향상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일단 어휘력 향상은 기본이고요. 좀 더 긴 문장을 paraphrasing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문법, 독해, 작문 능력까지 두루두루 내공을 쌓을 수 있어서 결국 전반적인 영어 실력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paraphrasing 연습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paraphrasing을 잘하려면 다양한 단어나 표현들을 끊임없이 익혀야 하고 특히나 내가 paraphrasing한 걸 검토해 줄 수 있는 원어민분께 도움을 받아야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근데 그렇게 되면 금전적인 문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제약상 쉽진 않다 보니 paraphrasing을 도와주는 다양한 서비스나 tool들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저도 이것저것 써봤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씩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싶고 제가 생각했을 때 기존의 tool보다 더 효과적인 저만의 paraphrasing tool을 직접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영어 학습자분들을 위해 만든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이번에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paraphrasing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어떻게 활용을 하면 효과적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시를 뭘 들까 하다가 영상을 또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면접장까지 오는데 뭐 타고 오셨습니까?
네. 제, 자가용 타고 왔는데.
자가용 타고 왔습니까?
예, 예. 회사 차요.
아, 그걸, 그걸 영어로 한번 해보십시오.
Van. My car.
나는 배를 타고 여기까지 왔다. 영어로 해보시죠.
아, 아니,
응?
잠깐만요. I am going. 좀 이따 하겠습니다.
나는 밴을 타고 여기까지 왔다. 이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나타내면 좋을까요? 먼저 스노우볼 웹사이트 더 스노우볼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셔서 메인 페이지의 영어로 탭에 보시면 한영 번역 기능이 있는데요. 앞선 문장을 먼저 번역해 볼게요. 나는 밴을 타고 여기까지 왔다. 그랬더니 I came here by van이라고 나오네요. 정말 간단하죠? 그럼 이 문장을 가지고 paraphrasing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원어민의 눈이라고 해서요. 톤과 문장 길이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나옵니다. 방금 영상이 면접을 하는 상황이었으니까 조금 격식을 갖춘 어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랬더니 I arrived at this location using a van 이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앞선 문장과는 다르게 도착했다는 의미로 came here 대신에 arrived at이 쓰였고요. 또 밴을 타고 왔다는 걸 using a van이라고 쓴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원어민의 눈에 다른 옵션들을 선택하셔서 새롭게 paraphrasing 된 문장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아래 이 paraphrasing으로 영어 실력 향상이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paraphrasing 예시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새로운 예시들을 또 보면서 어떤 단어 그리고 표현들이 새롭게 사용되었는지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공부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면 어, 나는 이곳에 도착했다를 I reached this place, 또 I made it here, I arrived at this destination, I came to this location 등과 같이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밴을 타고 왔다는 말을 여기 보니까 by means of a van이라고 했는데요. 이때 by means of는 무엇 무엇을 통해서 또는 무엇 무엇을 이용하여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밴을 타고 왔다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구나 확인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외에도 by riding in a van, using a van, traveling in a van, taking a van 등과 같이 나타낸 것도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문과 paraphrasing 된 문장들을 비교해 보는 과정을 계속 거쳐 나가시면 정말 표현력이 풍부해지는 걸 몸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시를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오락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려야 한다.
그걸 영어로 해보십시오.
Variety is 아, give? Give give fun.
펀드요?
아니, fun.
시청자께 펀드를 드리는
Fun. D, D는 빼고 fun. 즐거움을 드려야 한다.
오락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려야 한다. 이 문장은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번에는 아까랑 좀 다르게 제가 직접 한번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 보셨던 영어로 탭 바로 옆에 보시면 고쳐줘 탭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고 제가 여기다 한번 영작을 해볼게요. 어, 오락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려야 한다. The key aspect of variety T V shows is to make the viewers laugh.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영작한 문장에 대한 코멘트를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 조금 더 자연스럽게 to make를 making으로 수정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 노란 박스를 보시면 제가 영작한 문장을 더 자연스럽게 수정해서 뭐 다음과 같이 제공을 해주네요. Making the audience laugh is the main objective of variety television shows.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이렇게 좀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밑에 보시면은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원어민의 눈창이 있는데 여기 옵션을 선택하시고 아래 버튼 클릭하시면 똑같이 더 많은 paraphrasing 결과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직접 영작을 한번 해보시고 첨삭도 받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새롭게 paraphrasing 된 문장들을 내가 처음 영작했던 문장과 비교해 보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paraphrasing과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웹사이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베타 테스트 기간이라 모든 기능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